3대3. 나 그거 해볼려. 3대3. 8분 후. 오케이. 내가 얼마나 강한지 팀매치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 개 정도는 괜찮잖아. 주먹밥. 그러면 피가 똑같다. 이거 들어가면 자동 파티 돼요. 1층 정도야 no death 아닙니까? No death. 길크 2와 창기사 1. 오시죠. 갑시다. 아, 스킬. 잠수팟이야? 우리 잠수인가요? 그러시면 안 되는데. 여기도 잠수네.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. 봤습니까? 1층 정도야 no death. 제가 이 정도입니다. 대충 때리면 되는 거 아닙니까? 대단하죠? 분발하세요. 빨리 2층 오시고. 근데 한 분이 불안한데 이분 잠수잖아. 같은 길드네. 아, 설마. 아니, 동명 2인, 아, 동명 2인. 잠수 같은, 아, 2층 잠수진 않을 거 아니야. 왠지 뒤통수 맞을 것 같은 필이 오는데? 한 분만 잠수 아니네. 난 왜 달리기가 느려 보이지? 저분이 잠수 아니구나. 케이아스님인가 뭔가. 빨리 나오세요. <laughs> 빨리 나오세요. 자, 2층도 무난하게, 0death 아닙니까? 제가 어마어마하게 세죠? 12kill. 전 잠수는 아니야. 상인이 있네. 한 사람만 잠수네. 두 사람 잠수구나. 스턴 맞을 것 같다 왠지. 잘 싸우시네. 나 뭐 하는 거야?
럽샷. 자, 아저씨 일로 와봐요. 아, 백도하는 이유가 그거구나. 내가 그거 거리 설정. 이 정도는 대충 그냥 5층까지 무난하게 올라가지 않습니까? 왜 밑에서 그러고 있는지 이해가 안 되는데? 나 만나는 순간 하늘 별 구경하게 될걸요? <laughs> 나 만나는 순간 별 구경하게 됩니다. 제가 옛날 제가 약한 척 했던 그 꼬무신인 줄 아십니까? 대충 대표님이랑 마랑씨 대충 그냥 조인트 비트 spiral 날리면 그냥 바닥 눕고 액 한 다음에 그냥 진짜 만나는 거 아니야? 마랑씨 피통이 몇입니까? one kill이네? <laughs> 뭐 한번 뭐 저의 뜨거운 맛을 보여주기 위해 만나는 것도 괜찮긴 하겠지만 그럼 구독자가 날아갈까봐 아씨, 그렇게 한 사람도 보낼 수 없거든. 누구야? 법사 있네? 아순까지 들어오네? 어? 미스 났어. 아씨. 한 명 잡았고. <laughs> 법사는 웬만하면 one kill이라. 와, 아깝다. 와, 아깝다. 우리 편이 살짝만 받쳐줬으면 이겼을 텐데. 그래도 나 데스보다 킬이 많을걸요? 역시나. 법사분들은 웬만하면 one kill이에요. 그래도 공파스로 이 정도 가는 거면 많이 온 거 아니에요? 나의 캐릭터는 약한 척에서 이제 강한 척으로 바꾸고 있기 때문에 이제 약한 척보다는 진짜 센 꼬무시는 약한 척 힘드니까 보여드릴게요.